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 시간에는 내용을 이어서 이제 문장 종결 표현, 그 다음에 높임 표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유인물을 보게 되면, 자, 문장의 종결 표현, 자, 여기부터 이제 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결 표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문장을 종결 어떻게 끝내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문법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이제 문법상의 내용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종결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며 이곳에 해당하는 문법적 표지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종결에 해당하는 문법적 표지는 바로 종결어미입니다. 그래서 문장을 끝맺는 어미가 이제 사용을 되는, 사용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그것에 의해서 이제 말하는 이의 의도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의도라는 건 쉽게 표현하면 문장을 끝맺는 거냐 아니면은 이제 질문을 하는 거냐 명령을 하는 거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종결 어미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문장을 나눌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뭐가 있냐면 평서문이 있죠. 평서문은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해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특별한 요구 없이 뭐 하는 것이다? 단순하게 진술하는 문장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래가 편지를 쓴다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래서 평서형 종결어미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예요? 다를 붙이는 형태가 되는 거죠. 다. 그래서 보게 되면 높임의 형태가 되면 뭐뭐 습니다 해서 비읍니다의 형태가 되고 일반적인 평서문의 형태는 다로 이제 끝을 맺는 형태가 가장 일반적인 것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뭐뭐 하오 이런 것들은 요즘에 사실 잘 안 쓰이는 말이죠. 뭐뭐 하네 이런 것들 잘 뭐 이제 하오체의 이제 평서 종결어미, 그 다음에 이제 뭐 하게체의 종결형 어미인데 이런 거는 사실 요즘에 잘 안 쓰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비읍니다. 그 다음에 다 요 형태를 이제 잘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의문문인데, 자, 의문문은 말 그대로 뭐예요? 말하는 이에게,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무엇을 요구하는 것, 질문을 해서 대답을 요구하는 문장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이걸 어떻게 판별해줘요? Question mark가 있냐 없냐라는 문법적인 표지를 보는데, 자, 이런 문장 부호 이외에도 우리는 어쨌든 문법 시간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문법적인 표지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비읍니까? 그 다음에 뭐 이제 뭐뭐 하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친구들끼리 이제 어떨, 어떤 걸 되게 많이 주고받아요?
니 이런 걸 많이 주고받지. 바깥에 날씨가 춥니? 뭐 이제 아니면은 추워 이런 식의 아, 어. 그 다음에 뭐 이제 선생님들한테 와서 질문할 때는 추워요 이런 식의 이제 요를 붙이는 형태를 많이 쓰고, 뭐 이제 여러분들이 어디 면접이라든가 어려운 직장 상사 이런 경우에서는 뭐 춥습니까? 이런 식의 비읍니까? 요게 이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형태이긴 한데, 의문문은 다시 이제 세분화시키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이제 중학교 때 문법 시간 내지는 영어 시간에도 이런 걸 배웠을 것 같긴 한데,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 설명 의문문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는 일정한 설명을 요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답이 그 설명의 내용이 나와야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자, 누가 그 일을 하느냐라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하면 뭐예요? 그 일을 누가 하는지에 대한 누가에 해당하는 내용을 답변에 뭐 해줘야 되는 거예요? 설명해줘야 되는 거죠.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리는 설명 의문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뭐가 있냐면 판정 의문문이 있습니다. 판정이라는 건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쉽게 표현하면 yes, no죠. yes냐, no냐라는 걸 판정, 즉 긍정의 부답, 그러니까 대답 내지는 부정의 대답을 이제 요구하는 겁니다. 지금 바깥 날씨가 춥니라고 하면 응, 추워. 아니, 안 추워. yes, no로 충분, 충분히 이제 답변이 가능한 거죠. 이런 걸 우리는 판정 의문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두 가지는 이제 의문문에 부합하는 형태인데, 세 번째 보세요. 수사 의문문이라고 해서 보게 되면, 자, 이거는 얘들아 뭐냐면 이거는 표면상 의문문의 형태이죠. 근데 그 사실 이면의 내용을 보게 되면 이면의 내용은 답변을 요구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서술이나 명령 내지는 감탄을 하는 것인데 단지 표면, 표명이라고 썼네. 자, 표면적으로만 그냥 뭐예요? 질문의 형식을 취하고 있을 뿐이지, 그러니까 사실 이거 수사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화장의 모습은 질문이지만 그 속 내용은 질문이 아니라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예문을 보게 되면 방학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매우 좋겠다라는 거죠. 즉 question mark가 붙어 있긴 하지만 이거는 질문이 아닌 거죠. 뭐예요? 단순 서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보면 따라오지 못하겠니? 니라는 종결 어미에 question mark가 붙었지만 이거는 질문을 하는 게 아니죠. 어떤 의도예요? 명령의 의도입니다. 빨리 따라오너라 라는 일종의 명령의 의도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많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말투죠. 내가 밥 한 끼 못 사겠니? 자, 역시 뭐예요? 니에 question mark가 붙었지만 이거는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뭐 일종의 반어적 표현이죠. 뭐야? 내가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밥을 살 수 있다라는 반어적 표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종결이 뭐가 있냐면 명령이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좀 내용이 복잡해집니다. 잘 따라오세요.
명령은 단순하게 뭐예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어떤 행동을 하도록 강하게 요구하는 문장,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래가, 나래야, 뭐 나래가 편지를, 이거 문장 이상하네. 편지를 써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보게 되면 지금 써라 라고 이야기하면 그 자리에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편지를 쓰는 액션을 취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게 되면 명령형 종결 어미에는 이제 아라, 어라가 제일 많이 쓰이는 거죠. 라를 붙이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뭐뭐 십시오, 이거는 이제 높임의 표현이 되는 건데, 자, 명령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직접 명령이죠. 직접 명령이라는 거는 얼굴을 맞대고, 즉 내 눈앞에 있는 말을 듣는 대상에게 명령을 할 때가 되는 거고, 이때는 이제 종결 어미가 아라, 어라가 되는 겁니다. 아라, 어라 해서 빨리 와라. 자, 이거 같은 경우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다라는 말에 뭐가 결합된 거예요? 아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빨리 와야 되는 대상이 뭐예요? 내 눈앞에 있는 거지. 그치? 자, 근데 두 번째 간접 명령문입니다. 간접 명령문은 내 눈앞에 말을 듣는 이가 직접 있는 게 아니라 한 다리 건너서 듣는 것. 즉 뭐예요? 뭐 신문 매체를 통해서 이제 듣는다든가 뭐 이런 특정 불특정 다수에게 어떤 매체를 통해서 이제 하는 명령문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시험 보는 상황 있죠. 시험 보는 상황에 이제 선생님이 문제를 출제할 때 여러분을 향해서 직접 명령을 하는 게 아니죠. 자, 시험지라는 매체를 통해서 한 번 건너서 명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간접 명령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이때는 뭐만 붙이는 거냐면 라만 붙이는 겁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뭐예요? 매개 모음 의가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골라라가 아니라 뭘 고르라만 붙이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설명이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선생님 별표를 쳤죠. 자, 명령문은 조건이 있습니다. 어떤 조건이 있냐면 주어는 항상 뭐냐면 듣느니, 듣느니라는 거는 이제 내 말을 듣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일단 일 인칭은 등장한다 못한다. 일 인칭 나 자신에게는 명령을 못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허용됐던 게 우리가 이육사일 시 같은 경우에서는 허용으로 봤었죠. 그렇죠? 그다음에 서술어의 자리에는 뭐만 올 수 있냐면 동사만 올 수 있습니다. 동사. 자, 형용사. 너 예뻐라. 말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되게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어쨌든 문법적으로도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 조건이 뭐가 있냐면 시간 표현의 선어말 어미 엇, 과거죠. get, 뭐예요? 미래지. 더, 과거지에서 이런 시간 표현을 나타내는 것, 즉 과거 내지는 미래를 나타내는 말과 쓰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명령이라는 거는 명령을 내리는 그 순간 행해져야 된다라는 거를 기본 전제 조건으로 삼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명령형은 이제 현재 시제로 쓰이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뭐가 있냐면 청유가 있는데 청유는 뭐예요? 말하는 이가 듣는 이에게 어떤 행동을 뭐예요? 행동을 함께 하자고 요청하는 걸 청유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뭐뭐 하자, 밥 먹자, 편지 쓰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청유에 해당하는 거고 가장 대표적인 거 자를 많이 쓰죠. 어, 우리 이거 뭐뭐 하세. 이제 옛 어른들이 이제 쓰시는 말투고, 그다음에 이제 직장 동료 서로 이제 높여야 되는 경우에는 뭐뭐 합시다 이런 경우 비읍시다가 쓰이는 경우인데, 자, 청유문도 보게 되면 조건이 있습니다. 청유문의 조건은 뭐냐면 서술어에 동사만이 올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예쁘자. 말 되니 안 되니? 안 됩니다. 형용사는 올 수가 없고 역시 형용, 청유문 같은 경우에도 시간 표현의 선어 말하면 어미, 엇, 과거 나타내는 거, 겟, 미래죠. 더, 과거. 이런 말과 함께 쓸 수 없고 뭐예요? 그러니까 청유문도 기본적으로 현재 시제를 항상 기본 전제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마지막에 문장의 표현에 감탄문이 있죠. 감탄문에 자신의 느낌을 표현하는 건데 이제 감탄형 종결어미 뭐뭐구나 이런 것들을 쓰면서 느낌표 꽝 찍는 형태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거죠. 그래서 뭐뭐구먼 이건 사실 좀 예스러운 말투죠. 그래서 뭐뭐구나 뭐뭐군인데 어, 보게 되면 아, 뭐 했구만 이런 식으로 만으로 쓰이는데 잘못된 표현입니다. 뭐뭐구먼 요게 문법적으로 맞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장의 종결 표현을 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보게 되면 자, 높임 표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임 표현. 자, 보게 되면 높임 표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국어는 사실 높임 표현이 굉장히 발달한 언어입니다. 어, 세계에서 유래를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제 발달했다라는 말을 쓰죠. 그래서 사실 이제 놓고 보게 되면 영어에는 엄밀하게 높임 표현이라는 게 없죠. 뭐예요? 대신에 정중한 표현이라는 게 있는 거죠. 뭔가 공식적인 자리라든가 이제 예를 갖추어서 표현해야 될 사람에게는 어, 일반적인 일상적인 어휘보다는 이제 그 상황에 맞는 정중한 어휘를 사용을 이제 하는 건데 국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상황에 써야 되는 어휘도 있고 문법적인 규칙도 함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높임 표현을 쓰는 언어가 뭐 이제 러시아어, 그다음에 뭐 이제 독일어, 뭐 이제 프랑스 뭐 요 정도 언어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 언어들 중에서도 국어는 굉장히 세분화된 이제 높임 표현을 이제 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세계에서 가장 고도로 발달된 높임법이 이제 국어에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냥 이 말은 즉슨 다른 말로 표현하면 무슨 말이에요? 국어에서는, 즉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그만큼 상하 위계를 굉장히 중시하는 문화, 이렇게 이제 달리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국어의 높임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상대, 주체, 객체, 높임 이렇게 있는데 상대 높임 한번 보세요. 상대 높임에 보게 되면 일단 선생님이 자세한 설명은 이어서 하겠지만, 자, 격식체, 비격식체로 나뉘고 그 격식체 안에서도 어 이제 보게 되면 뭐 네 가지로 나뉘게 되고 비격식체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고 사실 굉장히 이제 복잡한 이제 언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하게 되면, 자, 첫 번째 상대 높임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분화된 것들이 다 문법적인 표지에 의해서 이제 나타난다라는 거죠. 상대라는 거는 어떤 상대를 이야기하는 거냐면 말 그대로 말을 듣는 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말 듣는 이에 대해서, 자, 여러분들 잘 체크하세요. 높이는 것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높이거나 낮춰 말하는 이 모든 걸, 즉 상대를 표현할 때 해당되는 모든 것들을 표현해서 우리는 상대 높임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상대 높임법을 실현하는 방법은 뭐? 문장의 종결 표현을 통해서 실현한다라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럼 이제 크게 격식체와 비격식체로 나눌 수 있는데, 비격식체라는 거는 쉽게 표현하면 뭐예요? 구어체지. 일상적인 말투에서. 격식체는 뭐예요? 격식체는 정말 말 그대로 격식을 차려야 되는 자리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어, 문어체 같은 경우에 이제 쓰이게 되는 거죠. 자, 보게 되면 격식체 같은 경우 하십시오체, 뭐뭐 하십시오 이렇게 끝나는 걸 하십시오체라고 이야기를 하고, 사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공식적인 말하기에서 쓰이는 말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죠. 뉴스를 진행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대체로 보게 되면 이런 말을 쓰게 되고, 여러분들도 직장에 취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대학 면접을 보는 자리에서는 이 하십시오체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면 대학 면접 가가지고, 자, 어, 저는 강릉에서 왔어요 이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어떻게 말해야 돼요? 저는 강릉에서 왔습니다. 뭐뭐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여기 하십시오체에 해당이 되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해라체, 이제 낮춰 표현하는 말이죠. 낮춰 표현하는 거. 그러니까 쉽게 표현하면 옛날 같은 경우 이제 노비들한테 이제 하는 말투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에 포함이 되기도 하는데, 그 중간에 있는 하오체, 이거는 이제 예사 높임이죠. 옛날에는 이 하오체가 어떨 때 쓰였냐면 친구들 사이에서 친, 뭐 이제 자네 이거 뭐뭐 하오 이런 것들 이제 이, 이럴 때 쓰였고, 그 다음에 이제 남편이 이제 정실 부인한테, 정실 부인이라고 이야기하면 첫 번째 부인이죠. 첫 번째 부인한테 부인 뭐뭐 하오 뭐 이제 이럴 때 쓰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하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예사낮춤인데, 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뭐 개로 끝을 내는 거죠. 말을 할 때 보게 되면 어, 이거는 이제 교수님들이 이제 제자들한테 옛날에 이제 많이 썼죠. 사실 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제자라고 해도 이제 스물이 넘은 성인이기 때문에 함부로 좀 낮추기가 뭐해서 자네 뭐 바꾼 이것 좀 하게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보게 되면 어 우리나라에선 또 이제 대표적으로 이게 장인 장모가 사위한테 많이 쓰죠. 반말을 하기에는 조금 이제 멋졌고 그러기 때문에 어 이제 김서방 이것 좀 자시게 이런 식으로 이제 쓰일 때 많이 쓰였는데, 사실 현대국어에서 특히 요즘에는 이 하오체와 하게체가 사실 거의 이제 쓰이지 않는 형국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자, 격식체에 이제, 아이고. 격식체를 이제 보게 되면 어, 높임 표현이 있고 낮춤 표현이 있는데 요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누게 되면 이렇게 분류할 수 있습니다. 비, 여러분들이 일상적으로 쓰는 어휘는 이제 비격식체죠. 선생님들한테 와서는 요를 붙이고 친구들끼리 반말을 하지. 자, 선생님이 거기에 해당하는 예를 좀 하나 갖고 왔습니다. 예. 자, 보게 되면 자, 밥 먹었어? 이게 뭐예요? 친구들끼리 하는 거지. 자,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해체가 되는 겁니다. 자, 해체와 해요체 쉽습니다. 얘다. 여기에 뭐만 붙이면 되냐면 요만 붙이면 돼. 자, 요만 붙이면 어떻게 돼요? 밥 먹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해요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얘다. 여기에 보게 되면 요만 빼면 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요는 붙어도 그만, 안, 안 붙어도 그만이지. 자, 이렇게 붙어도 그만, 안 붙어도 그만인 걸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보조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요는 바로 뭐냐면 보조사의 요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보게 되면 선생님이 이걸 대표적으로 되게 어떤 경우로 많이 설명을 하냐면, 여러분들 이제 대학 입학해가지고 이제 선배랑 연애를 하게 됐어. 처음에 이제 존댓말 썼지. 선배 밥 먹었어요 이렇게 하다가 막 사귀기도 했어. 그럼 이제 뭐 존댓말 쓰기가 뭐 하잖아. 그치? 선배 밥 먹었어 요 하다가 뭐 이제 붙였다 뗐다, 이게 바로 이제 요가 되는 건데, 이 요는 그렇게 붙였다 뗐다 해도 문장 구성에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 보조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보조사의 요는 수능에 몇 번 출제가 되었던 개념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 비격식체에서 여러분들이 붙였다 뗐다 하는 요는 문장 구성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엔 요가 붙어도 되고 밑에는 빠져도 밥 먹었어. 전혀 지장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자, 해체는 요가 빠진 형태가 되는 거고 이제 해요체는 그 말에 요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 보게 되면 선생님 이제 교과서도 한번 다시 예문과 내용 정리를 할 텐데, 학생들이 이 해라체랑 해체를 헷갈리는데 이때 판별 기준이 바로 요를 붙여보면 되는 겁니다. 요를 붙일 수 있으면 해체가 되는, 그러니까 요를 붙였다 뗄 수 있으면은 이제 해요체 내지는 해체에서 판별해주게 되는 거고, 해라체는 요가 붙을 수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선생님이 예문을 갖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해요체에서 요를 빼면 뭘로 된다? 해체 이렇게 된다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 자, 두 번째 뭐가 있냐면 주체 높임법이 있습니다. 주체는 말 그대로 뭐냐? 자, 문장의 주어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문장의 주어. 자, 문장이 주어이기 때문에, 자, 문장이 바로 이제 내가, 즉 말하는 사람 내지는 이제 글을 쓰는 사람보다 높여야 하는 대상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주체 높임을 실현하는 방법 선생님 여기 써놨죠. 실현하는 방법에는 서너말 어미 시를 넣습니다. 할머니께서 시장에 가다가 아니지 가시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때 시입니다. 그리고 할머니 가가 아니지 뭐 써야 돼요? 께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여러분들 일상생활에서 다 전혀 지장 없이 쓰는 말투입니다. 이 높임법을 잘 쓰지 못한다. 한국에서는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 이미 잘 쓰고 있는 거를 문법적으로 이제 정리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할머니께서 뭐예요? 밥을 먹다 아니지 뭐예요? 잡수시다지, 그치? 할머니께서 자다 아니지 뭐예요? 주무시다지. 할머니께서 있다 아닙니다. 뭐예요? 계시다지. 이런 걸 가리켜서 우린 뭐라고 이야기한다? 특수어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자, 서너말 어미 시를 넣어서 높임이 실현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 아이, 아이의 모양을 바꿔서 특수어휘로 바꾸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다의 특수어휘는 주무시다, 먹다의 특수어휘는 잡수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이제 여기에 예를 넣은 게 뭐냐면, 자, 첫 번째로 직접 높임이 있는데 아버지께서 도착하셨어 해서 높임의 대상 아버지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조사께서가 쓰고 도착했어가 아니라 뭐예요? 시가 지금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하셨어 할 때. 그치? 자, 근데 주체 높임을 보게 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 그대로 높여야 되는 대상이 직접 등장하는 거야. 할머니, 아버지, 선생님 이런 식으로 높여야 될 대상이 직접 등장한데, 두 번째는 뭐냐면 간접 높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뭐냐면 원래는 높임의 대상이 아니야. 그렇지만 높여야 할 대상과 뭐가 있기 때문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높여준다라는 겁니다. 보게 되면 자, 높여야 하는 대상이 신체 일부분, 소유물, 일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해. 자, 보게 되면 자, 원래 귀는 뭐예요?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그렇죠? 근데 누구에게 이기 때문에? 할머니에게 귀이기 때문에 어두워가 아니라 뭐예요? 어두우셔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좀 사실 요 문장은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아부성 멘트가 되는 건데 보세요. 넥타이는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왜? 사물이잖아. 그치? 근데 선생님의 넥타이이기 때문에 잘 어울린다가 아니라 어울리신다 해서 시를 넣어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간접 높임은 일 내지는 사물과 관련해서도 쓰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느 선까지 쓰여야 될지 굉장히 선을 좀 잘 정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게 과해지면 너무 이제 아부성 멘트로 나아가는 경우도 사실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렇게 볼 수 있고, 자, 직접 높임은 높임의 대상, 간접 높임은 원래 높임의 대상은 아니지만 높여야 하는 대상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높여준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데, 자, 예전에 문제도 굉장히 많이 출제됐던 개념이 바로 요거입니다. 요거. 자, 있다. 얘다. 있다는 왜 문제가 되냐면 직접 높임의 형태와 간접 높임의 형태가 다릅니다. 직접 높임의 형태는 계시다야. 간접 높임의 형태는 그냥 있다에 뭐예요? 시만 넣어주는 있으시다야. 자, 보게 되면 아버지께서 방에 있다가 아니라 뭐예요? 계시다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뭐예요? 아버지께서 고민, 얘다. 고민은 원래 높임의 대상이 아니죠. 근데 누구의 고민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고민이기 때문에 있다가 아니라 뭐에 있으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정말 많이 출제되었던 개념, 얘다. 계시다를 출제를 하면서 이거는 좀 글자를 작게 쓰자. 뭐가 예전에 모의고사에 굉장히 많이 출제된 개념이냐면 여기 계시다는 음, 서너말 어미 시에 의해 실현이 되었다. 얘다. 맞을까 틀릴까? 계시다는 서너말 어미 시에 의해서 높임이 실현된다. 이렇게 출제가 굉장히 여러 차례 됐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거 틀렸습니다. 왜? 왜 틀려요? 얘다. 서너말 어미는 부 들어갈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는 거지. 즉 높임의 표현이 아닐 경우에 빠져도 전혀 지장이 없는 거지. 자, 여기 문장 와보세요. 넥타이가 잘 어울리신다. 어울린다. 말 되지. 시 빠지면 전혀 문장에 지장이 없어야 됩니다. 근데 이다. 시 빼보세요. 우리나라 말에 개다라는 말 있어요? 아니지. 없습니다. 즉 계시다는 뭐냐면 선생님 여기 위에 썼죠. 특수어휘입니다. 자, 있다라는 말을 높여줄 때 아예 이게 통째로 바뀌어서 계시다 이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여러 차례 모의고사 내지는 수능에 출제된 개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높임법과 관련해서 이 정도까지 볼 수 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수능을 풀어도 전혀 지장이 없는 실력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높임법의 제일 마지막이 뭐냐면 객체 높임법입니다. 객체는 얘다. 문장의 개념을 잘 정리해서 문장의 주체는 주어지, 문장의 객체는 뭐예요? 목적어, 부사어를 가리켜서 객체라고 이야기하는데, 즉 목적어 부사어의 자리에 누가 등장한다는 거예요? 높임의 대상이 등장을 하는 거지. 자, 할머니를 목적어 자리에 높임의 대상이 등장했어. 그래서 할머니를 뭐예요? 데리고가 아니지. 뭐예요? 노, 모시고로 아예 어휘가 바뀌는 거죠. 어휘가 아예 바뀌는 걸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한다? 특수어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특수어휘. 그 다음 두 번째 남은 나는 아버지께 과일을 드렸다. 즉 아버지께 뭐예요? 부사어지. 근데 부사어 자리에 높임의 대상이 등장하니까 아버지께 과일을 줬다가 아니지. 주었다가 아니라 특수어휘 드리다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객체 높임을 실현하는 방법에는 뭐가 있냐면 일단 부사격 조사, 에게가 아닙니다. 아버지에게가 아니지 뭐예요? 아버지께 이렇게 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특수어휘 모시다, 드리다, 여쭙다 해서 객체 높임은 굉장히 독특한 게 뭐냐면 특수어휘에 의해서 실현이 됩니다. 원래 얘다 참고로 이야기하면 이거는 그냥 듣고만 넘기세요. 자, 중세 국어에서는 모의고사에 워낙 많이 등장했으니까 객체 높임 서너말 어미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삽, 그다음에 잡, 그다음에 반쯤 잡. 이, 이 세 가지에 의해서 객체 높임이 실현이 되었는데 지금 현대국어에 이거 있어요? 없어요? 없지. 이게 사라지면서 어떻게 바뀌었냐면 대신에 특수 어휘를 통해서 객체 높임이 실현되는 방법으로 바뀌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됐어요? 그래서 오늘 본 내용이 사실 굉장히 많고 선생님이 여러분들 그냥 기본 개념만 설명한 게 아니라 기본 개념 플러스 모의고사 내지는 수능을 볼 수 있는 수준의 실력의 내용까지 다 굉장히 사실 어려운 내용까지 설명을 했기 때문에 내용을 좀 잘 정리를 해 두기 바랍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